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 일 강남 제일사옥 루프톱에는 원래 없던 붉은 카페트가 길게 깔려 있었다. 하늘은 초여름 구름 몇 가닥만 띄운 채 파랗게 열려 있었지만 그 아래에서는 상반기 최고 화제어가 될 만한 한 문장이 준비되고 있었다. 오후 두 시 정각, 흰색 수트를 차려입은 박진영 회장이 미디어 월 앞에 섰다. 그는 조명보다 더 또렷한 목소리로 선언했다. 제이비는 트로트 신성 빈예서에게 오백억 원을 투자하겠습니다. 단, 그녀가 우리의 글로벌 시스템을 선택한다는 조건입니다. 순식간에 셔터음이 파도쳤다. K-팝과 트로트, 거대 엔터사와 중소기획사, 그리고 오백억이라는 숫자가 뒤엉켜 현장에 있던 취재진조차 묘한 전율을 느꼈다. 빈예서. 이천삼 년에 태어난 아직 스물두 살의 청춘. 이천이십삼 년 미스트롯 삼 우승으로 단숨에 트로트계의 여신으로 떠올랐고 데뷔곡 인생참이 멜론 일간 차트 삼 위를 찍으며 트로트 음악에 목마른 대중에게 시원한 생수 같은 존재가 됐다. 하지만 국내 무대에서의 폭발적 인기에도 불구하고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국내 편향성의 벽은 높았다. 그 틈을 파고든 사람이 바로 박진영이었다. 그는 이날 트로트는 단순한 레트로가 아니라 한국 정서가 응축된 감성의 언어라고 정의하며 트로트를 K-소울라는 이름으로 새로 브랜딩하겠다는 구체적 청사진을 꺼냈다. 오백억 원. 업계는 즉각 술렁였다. 블랙핑크, 아이브의 국내 신인 데뷔 때 투입된 초도 제작비조차 백억 선이었고 솔로 가수 단일 프로젝트에 오백억이 배정된 사례는 전무후무하다. 박진영이 내세운 투자 항목은 세 갈래로 명시됐다. 다국어 앨범 제작과 글로벌 프로듀서 이십 인 섭외에 이백억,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월드투어, 아시아 북미 유럽 열여덟 개 도시, 제작비 이백억, 장기 residency 공연을 포함한 브랜딩 및 아이피 사업 백억. 여기에 제이와이피 네트워크가 보유한 스물세 개 국가의 프로모션 채널이 무상으로 투입된다. 이를테면 K-팝 걸그룹 트와이스와 스트레이키즈가 뚫어놓은 콘서트, 미디어 루트를 변형 없이 빈예서에게 이식시키겠다는 것이다. 현장에서 가장 호기심을 자아낸 대목은 단 한 가지 조건이었다. 박진영은 가만히 숨을 고른 뒤 이렇게 말했다. 빈예서 씨가 제이와이피 아티스트로서의 전 과정을 받아들이겠다 약속하면 그때 오백억 원은 즉시 계좌로 송금됩니다. 업계에서는 곧장 빅엔터사의 흡수합병 수순이냐는 해석이 나왔지만 정작 제이와이피 내부 고위 관계자는 지분 인수 목적이 아니라 글로벌 퍼블리싱 파트너십이라고 강조했다. 이미 포켓돌 스튜디오와 일 차 엠오유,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빈예서의 전속계약 구조를 바꾸지 않는 선에서 투자를 집행한다는 것이다.
쉽게 말해 제이와이피는 운영권 대신 글로벌 팔로워와 자본으로 승부를 건다. 빈예서는 이 소식을 듣자마자 개인 에스엔에스 라이브를 열었다. 화면 속 그는 머리를 단정히 묶고 너무 놀라서 심장이 아직도 쿵쾅거리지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인사로 포문을 열었다. 팬들은 채팅창에 오백억 여신, 글로벌 진출 가자라는 이모티콘을 도배했다. 하트 이모티콘이 초당 삼만 개씩 터졌고 해외 시청자들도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로 세계 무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며 응원했다. 그는 라이브 도중 박진영에게서 직접 전화가 왔다며 제 음악이 국경을 넘어 사랑받을 수 있다면 저는 어떤 훈련이든 기꺼이 하겠다 고 눈을 반짝였다. 박진영의 비전은 K-팝식 트로트 재해석이다. 제이와이피 내부 알앤디 센터가 이미 T-팝, 트라트팝 이라는 가칭을 두고 리듬과 편곡 포맷을 연구 중이다. 트로트 특유의 사분의 이박자와 꺾기 창법을 유지하되 후렴부의 K-팝식 친숙한 코드 진행을 입히고 브라스, 국악, 타악기, 이디엠 synth layer를 교차 삽입해 세대 국가별 진입 장벽을 낮추는 방식. 여기에 마라카스 스텝으로 불리는 간단한 포인트 안무를 도입, 관객이 따라 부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춤까지 추도록 설계한다. 박진영은 이를 트로트의 떼창 문화와 K-팝의 챌린지 문화의 하이브리드라 설명했다. 글로벌 전략도 빈틈없다. 앨범은 영어, 일본어, 중국어 버전을 동시 녹음한다. 감성 번역에 집중하기 위해 현지 시인, 작사가들과 협업해 가사를 재해석한다. 예컨대 인생참 영문 버전의 가제는 Life's Sweet and Bitter. 한국식 한, 한, 을 sweet and bitter라는 이중 의미로 치환했다. 뮤직비디오 역시 한복 대신 K-뉴트로 의상을 입고 전통 소품과 사이버 펑크 그래픽을 혼합한 형태로 제작될 예정. 이를 감독할 인물은 블랙팬서 주요 뮤직비디오를 연출한 할리우드 출신 아티스트로 내정되었다. 투어 일정표 초안도 공개됐다. 이천이십육 년 삼월 오사카 교세라돔을 시작으로 사월 싱가포르 내셔널 스타디움, 유월 엘에이 크립토닷컴 아레나, 칠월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 팔월 파리 라데팡스 아레나, 구월 상파울루 알리안츠 파르크까지. 이미 오사카 이 회차는 현지 프로모터와 가계약서가 오갔다. 무엇보다 주목할 부분은 코첼라 레전드 스테이지다. 코첼라 측이 제이와이피의 트로트 heritage를 소개하는 삼십 분짜리 레거시 섹션을 제안해왔고, 박진영은 빈에서 단독 국악 세션, 비보이 퍼포먼스를 결합한 퓨전 한, 한, 퍼레이드 콘셉트를 제시했다. 실현된다면 트로트가 코첼라 메인 스테이지에 오르는 최초 사례다. 투자 오백억은 자본에 불과하다. 더 큰 가치는 시스템이다.
제이와이피는 빈예서에게 보컬, 댄스, 외국어 교육 외에도 글로벌 멘탈 케어 프로그램을 지원한다. 해외 체류 시 문화 쇼크, 일정 과부하, 악플 스트레스 등을 예방하기 위해 전문 심리치료사와 피트니스 코치를 전담 배정한다. 또 라이브 스트리밍 팀, 제이와이피 사케이 스튜디오를 붙여 팬들이 실시간으로 빈예서의 연습 과정, 투어 비하인드를 볼 수 있도록 한다. 이는 K팝 팬덤에게 익숙한 서사 공유 전략을 트로트에 그대로 적용하는 포석이다. 그렇다고 포켓돌 스튜디오가 배제되는 것은 아니다. 박진영은 협상 테이블에서 빈예서의 뿌리는 포켓돌이다. 그 아이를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들은 당신들이라고 못 박았다. 따라서 포켓돌은 국내 팬 매니지먼트, 음악적 콘셉트 일 차 기획, 빈예서 브랜드 굿즈 디자인과 같은 본연의 영역을 유지한다. 제이와이피는 이 차 제작, 글로벌 배급을 맡아 두 회사가 투톱 형태로 움직인다. 업계는 이를 K팝 시스템이 중소기획사와 상생하는 새로운 모델이라며 환영하는 분위기다. 물론 우려도 있다. 엘리트식 훈련으로 유명한 제이와이피 시스템이 트로트 특유의 서정미, 현장성을 훼손할 수 있다는 목소리, 영어, 일본어 앨범이 국악적 맛을 희석시켜 장르 정체성을 모호하게 만들 수 있다는 지적도 적지 않다. 이에 대해 박진영은 인터뷰에서 우리는 트로트를 팝으로 바꾸려는 게 아니다. 트로트가 가진 한, 한, 과 흥, 흥의 리듬을 세계에 전하려는 건지라고 강조했다. 그는 실제로 기본 베이스 리듬은 트로트 고유의 샤플, 분박 패턴을 유지한 채 사운드 레이어만 현대화하는 방식을 사용하겠다고 설명했다. 빈예서 개인의 각오도 남다르다. 그는 이미 영어, 일본어 원어민 튜터를 주 오 회 받으며 해외 커버곡을 소셜미디어에 업로드 중이다. 최근 공개한 영어 버전 인생참은 공개 마흔여덟 시간 만에 뮤직비디오 삼백이십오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동남아시아 팬들은 샵사인 케이트라트킨 해시태그를 달며 커버댄스 챌린지를 시작했고, 스페인어권 팬들은 트바로티, 트라트 플러스 디버 라는 별명을 붙였다. 글로벌 팬덤은 이미 형성되기 시작한 셈이다. 재계도 움직인다. 대형 광고주들은 트로트 플러스 K팝 융합 신시장은 블루오션이라며 빈예서 모델 계약을 타진 중이다. 한 의류 브랜드는 한복 실루엣을 변형한 streetwear를 빈예서와 공동 제작하는 캡슐 컬렉션을 제안했고, 한류 테마파크 운영사도 빈예서 체험관을 추진한다. 단순 가수 투자를 넘어 문화 산업 전반이 확장될 조짐이다.
이처럼 오백억 투자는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트로트를 국내 중장년 전유물에서 글로벌 엠지세대의 뉴트로로 변환하려는 선언이며 대형 기획사가 중소 레이블과 상생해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실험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 음악 산업이 장르 다양성이라는 가치로 다시 한번 세계 무대에서 승부를 걸 수 있다는 자신감의 표출이다. 이제 공은 빈예서와 포켓돌 스튜디오, 그리고 제이와이피가 함께 꾸릴 티팝 프로젝트에 넘어갔다. 이천이십육 년 월드투어 티켓 예매창이 열리는 순간 이 거대한 실험의 첫 성적표가 나올 것이다. 그것이 성공적이든 아니든 역사는 기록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초여름 강남 하늘 아래서 트로트를 세계로 를 외친 한 프로듀서와 눈빛으로 해낼게요를 답한 한 스물두 살 가수가 있었다고. 그리고 그들이 역사를 다시 쓰기 위해 오백억 원짜리 꿈을 선택했다고. 한국 음악 산업의 다음 챕터는 바로 여기서 시작된다.